우리 몸에는 이제 계속 활성산소가 생겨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.
예, 예.
그게 플러스 전자거든요.
음.
전자가 있단 말이에요. 그게 계속 쌓이면 암이 돼요. 계속 쌓이면. 근데 우리 요 땅 속에는 자유전자라는 게 있어요. 마이너스 전자.
음.
그게 요렇게 데이고 있을 때 들어와요, 몸으로.
음.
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만나면 없어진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보면은 암 환자분들이 여기 되게 많이 오거든요.
음.
여기 오신 분들 혈액암 환자분들, 백혈병, 여름에도 빵모자 쓰고 와가 요 딱 앉아 계시거든.
음.
물어보면 이걸 이제 배운 거야. 자기 암이 좋아지려고.
음.
암은 결국은 활성산소가 없어지면 없어져요. 그래서 이제 뭐 마찬가지 여사님들도 그렇겠지만 누구나 암은 다 걸릴 수 있어요.
음.
근데 몸에 활성산소를 잘 관리한 사람은 암을 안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. 예방할 수 있는 거야. 그게 신선한 과일과 야채를 내 체중만큼 먹어야 돼.
음.
백 퍼센트 활성산소를 없애려면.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잘 드시고, 제일 좋은 게 이게 공짜잖아요.
음.
이 흙은 공짜잖아요. 공짜로 여기 오셔갖고 맨발로 딱 대고 계시면 돼.
이 구덩이를 좀 많이 파야 되겠네.
예.
이거 물, 물 담으려면.
아니, 아니요. 너무 그렇게는 안 하셔도 되고, 물이 데이면 전자가 잘 들어오거든요.
어.
예. 그래서 항토가 보면은 여기에 간수 시간이라고 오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물을 뿌려줘요. 그래서 전자가 잘 들어오도록 여기서 관리 시스템이 다 돼 있어.
음. 아, 저 물 뿌려요?
수목원에는. 예, 그래갖고 촉촉한 거예요. 예, 그렇게 보시면 돼요.
음.
그래서 맨발로 오늘 오신 김에 한 번도 안 해보셨으면 여기 신발장 있잖아요.
음.
저 벗어놓으시고, 항토는 초보자들이 하기 좋아요.
음.
왜냐면 밟아보면 촉촉하고 좋거든요. 머리가 굉장히 맑아져요.
음.
오늘 이거 하시고 가세요. 오신 김에 저쪽에 신발 벗으시고.
아유, 좋은 홍보대사네.
예, 그 저는 이게 제가 뭐 지금 이렇게 알려드린다고 해서 뭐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물건을 파는 게 아니잖아요. 제가 너무 좋으니까 알려드리잖아요.
뭐, 뭐, 어디에서 많이 좋아졌어요?
예. 저 같은 경우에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었어요. 제 이 년 차거든요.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니까 제가 하루에 변을 한 여덟 번에서 열 번을 봤어요. 설사를. 예, 근데 그게 없어져 버렸어요.
아, 이거 해갖고요?
예, 이걸 해가지고 굉장히 좋아졌죠. 그리고 저는 이제 좀 제가 일하는 자체가 체력적으로 많이 쓰는 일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사람을 만지는 일을 마사지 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한 명 만지고 나면은 제가 한, 한, 한 시간 만지고 나면 한 시간 누워 있어야 돼요.
음.
너무 힘들어가지고. 근데 지금 그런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안 누워 있어도 이쪽에 저 시간만 되면 와요, 무조건. 하루에 세 번 하거든요.
스포츠 마사지 하세요?
뭐 스포츠 마사지도 하고 뭐 경락도 하고 마사지를 해요, 제가. 그걸 십육 년 동안 해왔어요.
어디서 하세요? 어디서 하세요? 저도 옛날에 스- 스포츠 마사지를 진짜 많이 받아요.
상인동에서 하고 있어요. 예.
그 끊으려고 애 먹었거든요.
예.
저도 계속 스포츠 마사지 받, 네, 중독이더라고요.
음, 그 중독이죠, 중독. 예, 근데 그런 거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건 되는데 혈액을 맑게 하는 거는 안 돼요. 혈액순환은 도와줘도 근육을 풀어주면 혈액순환 도와주는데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전자가 들어와서 플러스 전자 만났죠.
음.
그러면서 활성산소가 없어지죠. 그런데 피를 맑게 만들어줘요.
음.
이게 굉장히 근본적으로 좋아지는 거라. 그 실제적으로 미국의 심혈관 그 쪽으로 이제 대부이신 분이 그 논문을 쓰신 자료가 있어요. 저한테도 있고 그분이 유튜브에도 나왔는데 십 분 동안 요렇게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현미경으로 십 분 동안 요거를 이제 한 사람의 혈액을 추출을 해서 피 검사를 딱 해봤단 말이에요. 현미경으로. 그러니까 피가 포도알갱이처럼 굉장히 맑아져 있어요. 포도알갱이처럼. 그래서 피가 묽어졌단 말이에요.
음.
이건 내 동영상 찍는 거예요. 내가 강의를 하니까. 예, 그래서 피가 그 굉장히 맑아졌단 말이에요. 그런데 십 분 동안 한 사람의 그 십 분 하기 전에 비교를 해봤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피가 끈적끈적해. 그, 그 지금 아마 여사님들도 아마 피가 그렇게 좋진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활성산소 때문에 그래요. 다 우리 저도 마찬가지고. 저도 지금 아까 요 마사지 하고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. 그동안 스트레스를 받을 거 아니에요. 활성산소 생긴단 말이에요. 피가 끈적끈적한 상태인데 지금 요렇게 하고 나서 십 분이 흐르면 피가 막 묽어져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런 거는 책에 다 나와 있어요. 맨발로 걸어라, 맨발의 기적.
아, 이러 유튜브에 올리고 하시나 봐요.
예, 유튜브.